자, 오늘 리뷰해볼 키트는 EMBER 옵시디언 프로토콜의 첫 단일 플라스틱 키트 RT07T 듄 단일 키트입니다. 가격은 국내 총판 라쿤펀치 기준 45,000원. 박스 측면에는 이 박스에 들어있는 parts들이 나와있네요. 새로운 parts들은 아니고 기존 코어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 부품들입니다. 하지만 기존 코어 세트의 066 실험부대가 아닌 버닝락 마이닝이라는 RDL의 다른 부대의 기체죠. 그럼 바로 오픈. 자, 내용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의 sprue, 75mm 베이스, 자석과 극성 checker, 그리고 decal 한 장. 다음으로 꽤나 두꺼운 조립 설명서 한 권, 버닝락 마이닝 부대의 도색 컬러 차트 하나, 파일럿 다이얼과 게임에 사용하는 토큰들, 파일럿 카드, 부품 카드, 다이얼 고정핀, 마지막으로 카탈로그가 한 장 들어있습니다. 이미 출시된 UN과 RDL뿐만 아니라 세 번째 faction인 가디언 오브 프리덤의 제품도 올라와 있는 걸 보니 출시가 그다지 멀지 않은 듯하네요. 그럼 바로 만들어 봅시다. 자, 이제 신나는 조립 시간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재미없는 부분은 건너뛰고 듄킷을 조립할 때 알아야 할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몸통에 측부 장갑이 사이즈가 맞지 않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기존 코어 세트에서도 같은 문제가 있었어요. 개선은 아직인가 봅니다. 옆 장갑을 니퍼로 잘라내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전면 장갑 연결부 옆쪽을 갈아내준 후 조립합니다. 줄이나 단단한 스틱 사포를 이용해 몰드에 딱 맞춰 갈아내주면 돼요. 제가 사용하는 건 타미야 크래프트 파이프로 flat 10mm입니다. 너무 힘을 세게 주지 않고 사선으로 깎이지 않게 주의하며 깎아줘야 돼요. 적당히 앞쪽을 깎아내 맞춰나가면 깔끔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갈 것 같다고 무리하게 힘을 줘서 끼워 넣으면 매우 높은 확률로 부품을 해먹게 되니 귀찮아도 열심히 깎아서 맞춰줍시다. 추가로 전면 장갑 옆쪽에 고정핀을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조립하기 쉽습니다. 어차피 접착제로 접착해버리면 되니까 말이죠. 그럼 아주 깔끔하고 스무스하게 조립할 수 있어요. 자, 다음 팁은 백팩입니다. 그냥 조립을 해버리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백팩이 장착되지 않아요. 약간 손을 대줘야 합니다. 2.2mm 핀 바이스를 이용해 등 parts의 구멍을 넓혀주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작업이죠. 만약 핀 바이스가 없다면 니퍼를 이용해 백팩의 수핀을 잘라버리면 됩니다.
다음 팁은 머리 파츠. 이 부분도 그대로 조립하면 구멍이 작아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힘을 세게 줘 눌러버리면 목 관절부가 부러지거나 구멍이 파열해버리죠. 방법은 여러가지입니다. 무수지 접착제로 표면을 조금 녹여서 접착해도 되고, 저처럼 도구가 있다면 구멍을 넓혀버리는 것도 방법이죠. 저는 접착제로 접착해버리는 것보다 구멍을 넓히거나 볼 조인트 부분을 사포로 갈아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편이 포징을 할 때 더 편하거든요. 듄 키트에는 꽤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SA16번 parts가 하나 부족하다는 거예요. 조립에는 총 9개가 필요한데 러너에는 8개밖에 없거든요. 조만간 개선이 되겠지만 가지고 있는 여분 파츠가 없다면 라쿤펀치에 문의하십시오. 바로 해결해 줄 겁니다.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일단 박스 아트에 그려진 그대로 구성을 해봤어요. 거대한 중화기와 거대한 방패, 증가장갑이 덕지덕지 붙은 섀시, 화약과 기름 냄새가 향기로울 것 같은 중장형 메카죠. 토르소에 달린 4개의 안테나가 지휘기의 느낌도 더해줍니다. 아주 아름다워요. 게임적 성능도 외형 그대로입니다. 방어적 성능이 아주 높은 세팅이죠. 포인트는 동봉된 파일럿 이격키호를 포함해 현 25년 8월 기준 229포인트, RDL 기준으로 꽤 많은 투자를 한 세팅입니다. 주로 방어 스탠스로 운용하며 방패의 높은 방어력과 지정 능력으로 적의 공격을 받아내고, 약공격에 취약한 회피 위주 세팅의 기체들을 heavy machine gun의 제압 능력을 이용해 피해를 주며 후속 기체와 연계하는 식으로 운용하면 됩니다. 백팩인 쿨러의 회피 보너스가 의미가 없긴 하지만 듄 토르소의 오라 능력을 이용해 결정적 타이밍에 공격 스탠스로 전환해 최대 8개의 노란 주사위로 상대의 기체를 벌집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동봉된 파일럿의 능력으로 인해 사격 한정, 강공격에도 어느정도 내성을 가지는 것도 매우 훌륭하죠. 다음 세팅은 근접전 세팅입니다. 포인트는 조금 저렴해져서 220포인트, 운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장갑 섀시에 Z-dash를 이용해 빠르게 거리를 좁혀서 클리버로 적 메카를 도망내버리면 돼요. 클리버의 이노랑 사빨강 펄스 웨폰이라는 무시무시한 공격 능력은 아무리 방어 능력이 높아도 막아내기 어렵습니다. 바뀐 요격 백팩으로 인해 전자전과 발사체 내성도 생기니 상대하는 입장에선 꽤나 답답할 겁니다. 설명서와 박스에는 나와있지 않지만 남은 부품을 이용해 추가 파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백팩인 MR34 quad missile rack과 왼팔 파츠인 MR32 dual launcher plus CC dagger parts를 추가로 만들 수 있죠. 부품 카드도 미사일 모델도 없으니 게임에서 사용할 수는 없고 단순하게 보너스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데칼을 한번 봐봅시다. 꽤나 사용도가 높을 것 같은 데칼들이에요. 저는 이 넘버링 데칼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꼭 RDL 모델이 아니어도 기체에 넘버링을 넣어주거나 격납고 베이스 바닥에 사용하는 등 범용성이 뛰어나죠. 여기 큰 데칼들은 박스 아트처럼 방패에 사용하거나 지형 모델에 넣어주면 아주 적당할 것 같네요. 여기 경고 마크들도 아주 간단하게 정보량을 늘릴 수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데칼입니다.
이제 파일럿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제가 이 키트를 구입한 가장 큰 이유죠. Codename 키홀, 본명 사본지 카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일럿의 깜찍 cute 풋풋한 과거 시절 모습입니다. 실용성을 중시하면서도 cute한 사과머리가 포인트죠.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수액인지 ration인지 무엇이기가 그녀의 클런치 모드에 들어간 개발자 같은 미래의 모습에 대한 복선일 수 있겠습니다. 게임적 능력을 보면 액션 타이밍과 포인트는 동일합니다. Supporting 위주의 파일럿 능력을 가진 만큼 궤속을 제외한 모든 타이밍이 빠른 편은 아니에요. 직접 전투에 적합한 다이얼 타이밍을 가졌다고 하긴 힘듭니다. 전투 상황에선 대부분 선공을 내어주게 되죠. 능력은 상당히 강력합니다. 탑승한 메카가 아군의 오라 범위 내에 있을 시 강력한 사격 방어 효과인 저피탐을 부여해주죠. 간단하게 사격에 대해 회피 주사위가 나올 확률이 2배가 됩니다. RDL의 약점인 강공격에 대해 내성을 가지게 해주면서 느린 사격 타이밍과 맞물려 좀 더 효과적으로 사격 운용이 가능해지죠. 부동, 롱 틱 무장들은 사격전에서 후사격을 잡는 편이 능력을 활용하기 쉬워지니까요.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오라를 받으면 상시 저피탐 상태가 되는 것은 분명 강력한 능력이지만 근접전에는 아무런 보너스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 RDL parts 중에 이격 키홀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한 파츠는 동봉된 듄이 유일합니다. 듄은 상당히 비싼 파츠이며 저피탐 효과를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 회피 위주로 기체를 구성하다 보면 포인트를 상당히 잡아먹어 로스터가 경직될 수 있어요. 가장 큰 단점은 RDL의 가장 강력한 supporting 옵션인 오리지널 키홀을 포기해야 한다는 점이죠. 오로라, 듄, 에코즈 등 RDL 전술 핵심 파츠들의 사용을 사거리 플러스 1 능력으로 쉽게 해주던 키홀이 supporting 능력을 대가로 생존 능력을 챙기게 되니까 말이죠. 특히 듄 같은 경우는 범위가 3밖에 안되어 오라 활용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4도 굉장히 빡빡한 범위니까요. 두 키홀 모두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둘 다 투입할 수 있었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둘 다 투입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RT070 듄 키트를 살펴봤습니다. 개선해야 할 문제점이 몇 가지 있지만 저는 매우 만족스럽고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기존 RDL 코어 세트를 구입하신 분들에겐 새로운 파일럿과 하나만 가지고 있기엔 아쉬운 부품을 추가로 챙겨 전술의 폭을 넓힐 수 있고, 옵시디언 프로토콜에 입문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겐 적당한 가격으로 키트에 대한 감을 잡고 간단한 튜토리얼을 받기 좋은 구성이며, 게임 본편은 관심 없지만 모델에는 관심이 있는 분들에겐 멋진 조형을 즐길 수 있으니 말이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즐거운 hobby life를 보내시길 바랍니다.